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백돌들을 보면은 중앙에서 두 집 내고 완벽하게 살아있는 것 같아 보이는 이런 모양인데요. 하지만 흑에게는 아주 놀라운, 예, 진짜 땅끝까지 쫓아가는 이런 수순이 있습니다. 일단 이쪽은 완벽한 한 집이고요. 여기는 거의 뭐 한 집이 나 있는 것 같아 보이는 이런 모양인데, 흑이 아무리 밀고 들어가도 예, 백이 이렇게 마감만 주면은 문단속만 하면요, 집이 나 있습니다. 뭐 먹여쳐도 있고 단수치면 따내서 살아 있거든요. 뭐 이쪽에서 단수를 먼저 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지만 흑에게 놀라운 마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요쪽을 예, 요렇게 먼저 먹여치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백이 이거를 따내면은 헤딩을 하는 거죠. 이렇게 두면은 단수 쳐서 옥집이 되고요. 반대쪽을 잇더라도 여기 두면은 마찬, 마찬가지로 옥집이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중앙에서 예, 집을 만들 수 있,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마지막까지 이렇게 몸부림을 칠 수 있는데 이쪽으로 나가봤자, 예, 나가봤자 뭐 갈 데가 없어요. 막다른 골목입니다. 계속 침착하게 흑, 흑이 응수를 해주면은 결국 전부 다 잡히게 되는 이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먹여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요. 또 따내는 거 말고 이렇게 두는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이으면은 단수치고요. 따낼 때 이어서 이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중앙에서 가만히 먼저 먹여치는 수, 이 수는 아주 쉬우면서도 꼭 알아두어야 되는 진짜 묘수 중에 하나인데요. 자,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오늘 문제 정말 유익, 유익한 이런 문제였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